쿠팡 노조는 왜 민주노총을 버렸을까? 이 탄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거침없는 정 대표입니다. 오늘의 두 가지 핵심 주제는 첫 번째, 새벽 배송의 문제가 아니라 택배 노동 전체의 고질적인 문제를 분석을 해보고 이에 대한 해결책도 제시를 해보겠습니다. 두 번째는 과거 민주노총이 타 조직에서 게릴라식으로 하던 위장 취업과 조직 장악 시도 프레임과 세력 확장을 철저히 배제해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. 먼저 쿠팡 노조는 왜 민주노총을 버렸을까요? 일 탄에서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지만 다시 한번 되새겨 보겠습니다. 새벽 배송 논란을 넘어 택배 노동 구조 전체를 다시 봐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. 쿠팡 노조가 민주노총을 떠난 사건은 단순한 갈등이 아니었죠. 그 이면에는 시대가 바뀌었음에도 분명한데 여전히 천구백구십 년대 프레임에 머무른 노동운동의 관성이라는 부분입니다. 그리고 현장을 실제로 움직이는 데이터 기반의 구조 변화와 이러한 부분이 충돌한 본질적인 것들이 숨어있기 때문이죠.